선생님, be likely to는 어째서 할 것 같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건 일단 likely라는 단어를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likely는 비슷한 것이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지는 단어야.
그러면 like도 똑같은 의미에서 만들어졌겠네요.
맞아. 일단은 like 먼저 정확히 알아볼게. 내가 바라던 사람과 비슷한 외모 또는 성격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끌리겠지? 이런 이유로 like는 기본적으로 좋아하다라는 뜻이 돼. Like는 또한 모양이나 특성이 비슷하다는 의미에서 같은, 처럼이라는 전치사나 접속사로도 사용돼. 그리고 또한 좋아하는 것들, 비슷한 것이라는 명사로도 사용될 수 있어.
Like가 전치사나 명사로도 사용되네요.
이번에는 likely를 살펴볼까? Likely는 진짜와 똑같은 것이라고 여겨질 정도로 비슷하다는 의미에서 그럴싸한이라는 뜻이 돼. 또한 예상이나 기대와 비슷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의미에서 할 것 같은이라는 뜻도 될 수 있지. 그리고 어떠할 것 같은 가능성을 의미해서 아마도라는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어.
그러면 be likely to는 할 것 같은 이라는 뜻과 관련이 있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할 것 같다라는 의미 뒤에 방향을 나타내는 to와 함께 동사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be likely to는 할 것 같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예문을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이건 likely만 이해하면 쉽긴 하네요.
참고로 be unlikely to도 같이 알아두면 좋아.
어? 이건 반대를 나타내는 un이 붙어 있으니까 할 것 같지 않다라는 뜻일 것 같은데 맞나요?
맞아. Unlikely는 likely와 반대니깐 그럴싸하지 않은, 할 것 같지 않은, 예상 밖에 믿기지 않는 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be unlikely to는 할 것 같지 않다로 이해하면 돼. 이 표현으로 만들어지는 예문도 살펴볼게.
두 표현 모두 이해됐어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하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암기하기 어려운 단어를 남겨주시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